황장운 화이팅! 자세 낮추고 takedown 조심. 가드 세팅 바로 해.
세컨 말고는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벌써
망설이지 마. 빨리빨리 가줘야 돼. 그렇지. 그렇지. 아무것도 없어. 그렇지. 손 당겨야지. 다리를 집어넣어. 다리를 집어넣어야 돼. 골반에다 손 집어넣어. 그렇지. 다시 빼야지. 오케이, 좋다.
왜?
트라이앵글에서 다리 살짝 걸고 기무라 같은 거 해가지고 상대 꺾여가지고 심판이 바로 해가지고
아, 이겼어?
일 분, 일 분 안에 끝났어.
잘해. 진짜 잘했어. 진짜 잘했어.
일 년 만에 이겼어. 일 년 만에.
나이스. 압박, 압박, 압박. 아랫배 깔아.
어, 이기고자.
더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옳지, 손 꺾고, 옳지. 계속 가. 계속 가.
잘했어.
삼 점 먹었어. 계속 가.
아니, 아니, 승모.
괜찮아. 멈출 때까지. 다시 백. 오케이. 잡고.
나이스.
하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 사 점 먹었어. 다음 거 가, 이제. 자, 옳지. 그쪽에 지금 위에 있는 손을 잡아야 돼. 컨트롤 해줘야 돼.
엄청 빠르던데?
그러니까 대놓고.
상대?
아니야, 아니야. 급하게 말고.
그냥 그냥 네 스타일대로 하면은
됐나? 그렇지. 그렇게 가줘야지. 나이스. 또 가. 아니야.
들어, 들어, 들어.
낮게 가라고. 목뒤 파, 목뒤. 그렇지. 다 해놓고 submission 걸리면 안 돼.
장훈아 급해.
삼 점.
기무라 한다 상대. 아직 할 수 있어. 바꿔.
십 대 영이 십 대 영.
괜찮아. 막을 수 있어. 막아놓고 세팅해.
그렇지.
천천히. 급해.
차분하게 해야 돼. Submission 걸리면 안 돼.
상대 봐야 돼. 상대 프레임 만들어서 막아야지.
승모 천천히 압박하면서 해도 돼.
승모야, 승모야. 괜찮아, 괜찮아. 손에 안 끼면 돼. 옳지. 가.
나이스.
나이스.
확실하게 깔아.
다리, 다리.
위로 올라가. 승모야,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위로. 위로 올라가.
괜찮아, 올라가, 올라가. 됐어, 됐어.
그냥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됐어. 아니지, 아니지.
그렇지. 압박해놓고 다리 무릎부터.
똑같이, 똑같이, 똑같이.
그렇지.
옳지, 또 가. 옳지, 됐어. 버텨, 버텨.
천천히. 급하잖아.
장훈아 호흡해. Submission 주지 말고 안 반다.
승모 그 압박. 아니야, 그렇게 하지 말고.
의미 없다.
의미 없어. 승모.
이상을 하고 있어.
의미 없는 거야.
아니.
자, 기무라 조심하고.
더 올라가야 돼.
체급, 체급도 이렇게 이겼어야 돼, 상대방.
승모야, 더 올라가. 깔 거면 더 올라와서 깔아.
그냥, 그냥 이상한 거야, 그냥.
골반 막아야지, 골반. 장훈아, 골반 막아야지.
그치. 압박부터, 압박부터
자, 이건 안 들어간다. 옳지.
찍어놓고.
더, 더, 더. 옳지.
그치.
거기까지. 옳지. 손 뻗어놔.
밸런스. 그치.
나이스.
장훈아, 방어할 거면,
자, 언더 파. 언더, 아니야, 언더 파. 언더 파.
장훈아, 방어할 거면 submission 방어하고 쉬어.
겨드랑이 파. 겨드랑이 파. 그 다음에 손 반대, 반대팔 잡아.
애매하게 쉬니까 기무라 걸린다, 기무라 걸린다.
반대팔 잡아. 머리 박아. 그리고 반대쪽에, 반대쪽에. 손 잡아야 돼. 왼손 잡아야 돼. 상대 왼쪽 손. 왼쪽 잡아야 돼. 아니, 그거 말고 반대.
다리 넘겨.
좀 말 좀 들어라, 좀. 빨리 잡아, 잡아. 머리 박아. 아니야! 무릎을, 아유, 무릎을 반대로 쭉 하면 되지. 아유, 이렇게 어렵게 하네.
터틀가 팔 submission 주지 마.
미치겠다.
장훈아, 자꾸 겨드랑이가 올라가잖아. 팔 모아 붙여놔야지.
음,
손 위로 가지 말고.
욕을 너무 많이 먹는.
아니, 좀 많이, 아니, 더 먹어야 돼. 먹은 것도 아니고. 어?
그렇지.
뒤로 롤링할까? 양발 겨드랑이 꽂으면서 안마 걸린다.
이십, 이십이 라운드
팔 잡아놔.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돼.
이십삼 대 영.
그래?
팔 펴지면 해쳐. 팔 펴지면 해쳐. 다친다.
이십삼 대 영.
다치지 말라 했어.
다리를 쪼아봐. 다리를 쪼아봐. 옳지. 그 다음에 손을 앞에서 짚어, 왼손.
이십삼 대 영, 이십삼 대 영.
옳지. 그 다음에 손 하나 깊게 넣어가지고 뜯어.
정신 못 차리네.
자, 이십 초. 버텨.
아니, 뜯어야 돼.
버텨봐 한번. 그치. 팔 모아. 팔 모아. 그만 막아놓고. 팔꿈치가 자꾸 벌어져, 장훈아. 팔꿈치 살려. 팔 살려야 돼. 팔 주지 마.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오, 매너 좋아, 매너 좋아. 매너 좋아. 어, 이럴 때만. 이럴 때만.
세상에.